한국 사회에서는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 말이 이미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도 그 말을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말 뜻이 무엇일까요? 이것은 바로 많이 알면 알수록 그만큼 많이 보인다 라고 하는 것이고, 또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아는 게 없다면 보이는 것도 없고 올바로 보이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. 국제문화관광에서는 이렇게 그 인문학적인 그런 컨텐츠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뿐만 아니라 국제문화관광 전공에서는 이런 관련 전문 분야, 인접 분야죠. 뭐 외국어라든가 경영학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바로 이러한 분야를 또한 복수전공, 부전공하게 함으로써 보다 더 그 전문적인 이러한 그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.